내 이름은
내 이름은 슈게이.
나랑 파루루는 남매 사이다.
동생 파루루와 함께 유튜브를 운영 중이다.
내가 오빠고, 내, 나 슈개인이 오빠고.
나는 내가 오빠고 파루루가 동생이다. 자, 아무튼 오늘은 미끄럼틀을 한번 타보려고 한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는
자, 러프스 일단 가볼까? 어, 일단 나는 빨리 미끄럼틀을 한번 타보려고 한다.
오늘 우리는 아, 나 미끄럼틀 한번 타보고 싶은데.
미끄럼틀 가자. 일단 점프한 다음 점프한 뒤 그리고 아, 점프 실패하고 다시 점프해보려고 한다. 점프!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점프를 할 시간이다.
아, 일단
자, 미끄럼틀 타보려고 한다. 어! 아! 나는 쓰러지고 말았다. 그리고 난 그 후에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있었다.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나는 병원에서 깨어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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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 어? 여기가 어디야?
오빠! 정신이 들어?
아, 나 정신 든다. 여기 어디야? 의사 선생님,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의사 선생님, 우리, 어, 우리 오빠 괜찮은 거죠?
음, 그렇게 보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나 어떡해요?
일단 슈겐 씨 잘 들으세요. 저희, 제가 당신을 처음 발견했을 때는 당신의 몸의 절반이 이미 회생불가 상태였습니다.
뭐라고요?
회생불가라니 무슨 말인가요? 한마디로 반신 불수. 그게 뭐예요?
나도 싫어요.
지금 지금 당신의 몸의 손상된 부분을 기계로 교체하지 않으면 평생을 걸, 움직이 걷지도 뛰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 팩들마저도 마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저에게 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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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질!
아, 오빠 진정해.
슈겐 씨, 네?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아니 왜요? 일단 파루씨, 슈겐 씨를 일단 휠체어에 태워주세요.
네. 이제 어디?
그럼 행운을 빕니다.
이쪽으로 가면 된다고 했는데 갑자기 저 어디로 가지?
어? 이거 뭐야? 자, 이쪽으로 봐, 바로 이쪽으로 봐요, 파루님.
어, 저게 뭐지?
여러분, 하트 간호사가 나타났습니다. 자, 슈겐 씨, 당신 겁니다. 네? 뭐라고? 이 슈트가 제 거라고요? 맞아요. 이 슈트로 말할 것 같으면 당신, 당신 원하는 방향으로 옮길 수 있는 슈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제가 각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드디어 각성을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각성을 한번 해보는 걸 해봤습니다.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